홍성에 딱 하나 있는 홍성의료원 부설 산후조리원입니다. 2년 전 임시 폐쇄된 이후 아직까지 휴업 중입니다. 당시 신생아 집단 폐렴 증세로 잠정 폐쇄됐지만 간호 인력이 부족해 언제 다시 운영을 시작할지 모르는 상황입니다.
아직은 계획이 없어가지고 저희가 간호 인력이 아직 없고 그래가지고 아직 언제 열지는 잘 모르겠어요.
서산에 위치한 한 산후조리원도 산부인과와 산후조리원을 동시에 운영하다 지금은 산부인과만 진료를 보고 있습니다.
저희는 안 하는데 조금 한참 됐는데요.
충남도 내 산후조리원은 모두 18곳. 이 가운데 절반이 넘는 11곳은 천안과 아산에 있고 서산 3곳, 당진 2곳, 홍성과 공주가 각각 1곳입니다. 이 중에서도 휴업한 산후조리원을 제외하면 실질적으로 운영되고 있는 곳은 16곳에 불과합니다. 나머지 시군엔 산후조리원이 아예 없다 보니 산모들은 원정 출산을 떠나고 있습니다. 또 일부 산후조리원은 자리가 부족해 산모들을 받지 못하는 경우도 발생합니다.
제가 들어갈 때는 괜찮았는데 제 이후에는 또 많이 밀려서 병실에서도 산후조리를 못 올라오고 산후조리도 꽉 차가지고 제 때만 해도 예산에서도 오고 서산에서도 오고 예, 다른 지역에서도 많이 왔어요.
충남도가 대책 마련에 나섰지만 효과를 볼 수 있을진 미지수입니다. 공공산후조리원 설립을 추진하고 있지만 인력 부족과 적자 운영 등 문제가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안 한다고 하면 이게 난감해서 그러니까 저희가 대신 적자 상황이나 이런 거를 면하기 위해서 도비를 좀 더 많이 지원해 줄 수 있는 방안을.
지난 2017년 충남에서 출산한 산모의 75%가 산후조리원을 이용한 가운데 부족한 산후조리원 시설에 일부 산모들은 원정 출산을 떠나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담미입니다.